남중국해의 새로운 라이벌 등장. 필리핀군, 한국에서 건조한 최대 전함 확보. 필리핀 최강 전함은 얼마나 강력한가? 중국 네티즌닷컴에 게재된 기사와 중국 네티즌 댓글 반응 번역입니다. 동남아시아 전체를 보더라도 필리핀 해군의 전력은 비교적 열세에 속한다. 오늘날 필리핀 해군의 총 병력은 삼만여 명에 불과하며 보유한 함정의 수는 약 백이십여 척이다. 그러나 대부분이 중소형 함정으로 구성되어 있어 배수량이 크지 않을 뿐만 아니라 기술적으로도 상당히 낙후된 상태다. 오랫동안 필리핀 해군이 보유한 유일한 미사일 발사 능력을 갖춘 전투함은 한국에서 건조한 이천육백 톤급의 호세리잘급 호위함 두 척뿐이었다. 이 호위함은 한때 필리핀 해군이 보유한 함정 중 가장 배수량이 크고 전체적인 성능 면에서도 가장 진보한 전투함으로 평가받았다. 이 두 척을 제외하면 필리핀 해군이 운용하는 기타 함정, 예컨대 미국산 해밀턴급 초계함과 영국산 에밀리오 하신토급 초계함 등은 미사일 발사 능력을 갖추고 있지 않다. 이러한 점을 종합해보면 필리핀 해군의 전력은 확실히 눈에 띄게 강력하다고 보기는 어렵다. 그러나 최근 몇 년간 한국의 도움을 받으며 필리핀 해군의 전력은 점진적으로 성장하고 있다. 특히 한국이 필리핀 해군을 위해 건조한 최신의 전투함이 최근 진수한 것으로 전해진다. 이 전투함은 필리핀 해군이 보유한 함정 중 가장 배수량이 크며 전체적인 성능 면에서도 가장 진보한 전투함으로 평가받고 있다. 그야말로 필리핀 해군의 명실상부한 최강 전함이라 할 수 있다. 그렇다면 이 군함은 과연 어떤 성능을 갖추고 있을까? 최근 미겔 말바르급 호위함의 두 번째 함정이 현대중공업 울산 조선소에서 진수되었다. 이 함정은 한국 해군의 대구급 호위함을 기반으로 개량된 수출형 모델로 만재 배수량은 삼천이백 톤이며 중형 호위함으로 분류된다. 이 함정은 필리핀 해군이 현재 보유한 최대 규모의 전투함으로 무장 수준은 필리핀 해군이 이전에 운용하던 함정들보다 월등히 뛰어나다. 이 함정은 이스라엘 해군의 사르 파이브급 초계함과 동일한 이엘엠 이이오팔 에이사 레이더를 장착하고 있는데 이 레이더의 성능은 중국 해군의 공오사 에이피형 호위함에 탑재된 에스알 이천사백십 씨 레이더와 유사한 것으로 평가된다. 다만 필리핀 해군이 도입한 버전은 일부 기능이 축소된 간소화 모델이다. 또한 기존 호세 리잘급 호위함에 비해 전자전 장비, 근접 방어 무기체계, 선체 고정형 소나, 전투관리체계, 탐색 레이더 등이 대폭 업그레이드되어 전반적인 전투력이 한층 더 강화되었다.
가장 흥미로운 부분은 수직 발사 시스템이다. 미겔 말바르급의 전방갑판에는 열여섯 셀의 브이엘에스가 배치되어 있다. 이 시스템은 프랑스 공군의 미카 공대공 미사일을 개량한 수직 발사 버전 브이엘 미카 대공 미사일만 운용 가능하며 차후 한국판 하푼으로 불리는 해성 대함미사일을 추가로 장착할 예정이다. 종합적으로 볼 때 미겔 말바르급은 중국 해군의 공오육형 초계함보다 강력한 전투력을 갖추었으며 동남아 국가들이 보유한 함정 중에서는 상당히 강력한 전투함이지만 공오사 에이형과는 여전히 상당한 전력 차이가 존재하며 최신의 함정인 공오사 비형과는 비교조차 어려운 수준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함정은 필리핀 해군이 처음으로 보유하는 고강도 해상전 수행이 가능한 전투함으로 지금 남중국해의 정세가 점점 더 긴박해지고 있는 상황을 고려할 때 필리핀 해군이 이를 남중국해에서의 군사적 도발에 활용할 가능성이 높다는 점을 특히 주의해야 한다. 이와 함께 한국은 남중국해 문제에 점점 깊이 개입하고 있다. 최근 한국은 수엔자오와 르샹자오 암초를 점거하여 중국과 마찰을 빚는 동시에 필리핀과의 군사협력을 적극적으로 확대하며 필리핀 해군의 강력한 전투함을 건조해주고 있다. 또한 단순히 필리핀의 군함을 수출하는 것뿐만 아니라 베트남에도 중고 포항급 초계함을 공여하는 등 영향력을 확대하고 있다. 이러한 정황을 고려할 때 한국과 필리핀 간에는 서로 은밀하게 결탁하여 중국을 견제하려는 움직임이 포착되며 이는 우리가 각별히 경계해야 할 사안이라고 할 수 있다. 어쩐지 필리핀이 제멋대로 남의 섬까지 마구 점령하려 들더라니. 알고 보니 한국이 이렇게 강력한 전함을 만들어줬구나. 우리가 농산물을 사주니까 그 돈으로 이런 걸 사들이는 거야. 이제 다시는 이런 식으로 도와줘선 안 돼. 필리핀은 고물선만으로도 우리 런하이자오를 빼앗았는데 이제 필리핀이 신형 호위함까지 가졌으니 하이난섬까지 넘보겠네. 톤수는 크지 않지만 화력이 만만치 않아. 한국이 필리핀에 건조해준 이 삼천이백 톤급 호위함은 우리 공오육형과 비슷한 수준이야. 공오육형이 톤수는 조금 작지만 무장면에서는 이 필리핀 함정에 밀리지 않아. 정확히 말하면 이 미사일 호위함은 중국의 공오육형과 공오사형의 중간급이야. 전략적으로는 여유를 가지되 전술적으로는 결코 방심해선 안 돼. 공오사가 훨씬 강해. 사거리 이십 킬로미터라니 어선이나 잡겠다는 거야. 삼천 톤짜리라고 우리 해군에서 해경선으로 돌린 배보다도 작은데 필리핀은 신나서 호들갑이네.
톤수 크기는 상관없어. 진짜 중요한 건 싸울 용기가 있느냐는 거지. 군함의 크기도 중요하긴 하지만 승패를 가르는 건 결국 사람이야. 싸울 수 있어야 이기는 법이지. 새총에서 대포로 바뀌었다지만 결국 허접한 배 두 척일 뿐 체계적인 전투 능력은 없다고 봐야지. 위상 배열 레이더를 장착했다면 결코 허접한 무기는 아니야. 친구가 찾아오면 좋은 술로 맞이하고 승냥이가 찾아오면 포탄으로 응수한다. 보기엔 꽤 강력해 보이는데. 어차피 진수한 김에 그냥 물속에서 영원히 쉬게 해주자. 칠십오 년 중월 난사해전이 증명해줬지. 톤수가 크고 기능이 앞선다고 해서 이기는 게 아니야. 전투 의지, 그리고 민심의 향방. 이게 전쟁의 승패를 가른다. 이건 꽤 골치 아픈 문제고 섣불리 판단해선 안 돼. 지켜보면서 대응해야겠어. 이 현대라는 기업이 혹시 자동차 만드는 그 회사야? 맞다면 바로 보이콧하고 제재해야 돼. 우린 반드시 필리핀의 무장이 끝날 때까지 기다렸다가 상대해야 해. 그렇지 않으면 우리 체면이 구겨진다고. 중국 것보다 더 발전했네. 우리 공오사에이가 완승이지. 꼭 그렇진 않은 게 저쪽은 서방 기술을 쓰잖아. 이걸로 필리핀 정부가 배짱을 키워서 직접 군사 행동을 취하면 좋겠다. 그러면 우리가 무력으로 필리핀이 불법 점거한 모든 섬과 암초를 되찾을 명분을 얻을 수 있을 테니까. 우리는 반드시 한국의 조선업을 무너뜨려서 다시는 일어설 수 없게 만들어야 돼. 그들은 미국 해군의 숨은 조력자이기도 하거든. 일본, 한국, 대만, 필리핀, 베트남, 인도까지 완벽한 포물선으로 포위하고 있네. 만약 필리핀에 대해 계속해서 방임하고 단호한 조치를 취하지 않는다면 제이의 필리핀이 나올 거고 제삼, 제사, 제오의 필리핀까지 계속해서 생겨날 것이다. 강력한 대응 없이 그저 말로 타이르는 것은 아무런 효과도 없으며 오히려 역효과를 불러와 더 많은 문제를 초래할 거야. 한 방 제대로 날려야 백방 얻어맞는 걸 피할 수 있다. 지금은 우리가 먼저 한 방 날렸다가 되려 함정에 빠진 꼴이 됐어. 중국 주변에 이렇게 많은 함정이 파여 있는데 그걸 왜 못 보고 있냐?
우리가 한국의 야망을 꺾지 않으면 끝없는 후환이 일어날 거야. 필리핀에게도 강력히 조치를 취해서 위험을 세워야 돼. 미국 따위는 사실 별로 대단한 것도 아니야. 한국 정부는 한반도 정세를 다룰 때 상당한 자신감을 보인다. 그 이유는 무엇인가? 첫째, 한국은 군사기술이 상당히 발전해 있고 동맹국의 지원도 있으며 경제력과 과학기술 수준도 탄탄하기 때문에 자신감을 가질 만한 기반이 충분하다. 둘째, 이러한 태도는 한국이 자국의 종합적인 국력과 국제 정세를 신중히 평가한 결과라 할 수 있다. 한국이 국방과 군사 분야에 투자하는 규모나 국제사회에서 적극적으로 활동하는 모습을 보면 그런 자신감을 엿볼 수 있다. 게다가 한국은 자주 국방을 추진하며 미국에 대한 의존도를 낮추려 하고 있는데 이는 한국 정부가 스스로 충분한 능력을 갖췄다고 판단하고 있음을 보여준다. 수엔자오는 원래부터 중국 영토였고 한국도 여기에 이의를 제기한 적이 없었어. 그런데 최근 이십여 년 사이에 갑자기 자기네 땅이라고 우기기 시작했지. 만약 한국이 수엔자오를 끝까지 차지하려 한다면 충돌을 각오해야 할 거야. 한국을 상대할 때는 필리핀을 상대하듯 미온적이거나 소극적으로 해선 안 되고 단호하고 결연하게 맞서야 한다. 한치의 양보도 해서는 안 되며 그 어떤 환상도 갖지 못하게 해야 하고 역사적 분쟁거리도 남겨선 안 된다. 그래야만 후대에 부끄럽지 않을 것이다. 필리핀 하나 제대로 손보지 않으니 이제 베트남, 인도네시아, 일본, 한국까지 다 들썩이고 있네. 얼마 전 필리핀 참모총장이 중국은 필리핀의 적이라고 했어. 이건 필리핀이 중국에 선전포고를 한 것이나 다름없어. 이에 대한 대응으로 난파선을 견인해 갈 것을 제안한다. 국가는 전략적 차원에서 한국과 일본의 조선소에 대한 경계를 강화해야 한다.